안녕하세요, 강포도입니다. 아, 저희 포도원의 명물이죠. 머스켓 함부르크, 독일의 함부르크 지역에서 나왔던 품종이죠. 우리나라에 소개된 지가 백이십 년 됐는데 이 머스켓 향에 아주 정말 진한, 어, 장미꽃 향기가 나는 그런 포도입니다. 정말 멋지고 맛있고요. 이렇게 맛있는 포도가 또 있을까 할 정도로 멋진 포도입니다. 머스켓 함부르크. 어, 백이십 년 전에 우리나라에 소개됐는데 왜 재배하지 않을까요? 그만큼 재배가 어렵고, 어, 힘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런데 정말 향도 좋고 누구나 다 좋아하는 포도고요. 정말 맛있는 포도입니다. 이렇게 맛있는 포도가 또 있을까 싶을 정도로 맛이 좋은 포도예요. 그러니까 이제 이 나무도 지금 상당히 큰 나무인데 이 나무도 수명이 이십 년 됐습니다. 이십 년 된 나무인데 굉장히 크게, 어, 이십 년째 열매를 따고 있는 그런 포도나무입니다. 자, 보실까요? 이렇게 한 마디에, 한 마디에 순을 하나, 두 개, 세 개 받았죠. 자, 한 마디에, 요 한 마디에 순을 세 개 받아서 키웁니다. 자, 열매가지 두께는 이 정도밖에 안 돼요. 근데 이런 포도가 달렸죠. 보세요. 아, 이런 포도가 달렸어요. 그죠? 자, 이렇게 이런 포도가 달립니다. 아, 그러니까 이제 그 포도를 맛있게 하려면요, 세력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지금 맛이 없는 거거든요, 우리나라 포도들이. 아, 그런 강한 세력을 통, 효과적으로 통제하지 않으면 맛있는 포도를 딸 수가 없습니다. 자, 이렇게. 음. 이제 형가지였고요. 이제 동생가지입니다. 동생가지 쪽에도 열매가 이렇게 달렸습니다. 아, 멋지죠? 자, 이렇게. 음, 자, 지금까지 우리 포도 영광포도원의, 어, 주력 품종인 머스켓 함부르크를 보여드렸습니다. 아, 이 멋진 포도 영광포도에 오시면 이 맛있는 포도를 맛볼 수 있습니다. 아, 여러분 꼭 한번 찾아오셔서 영광포도의 맛있는 포도를 맛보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영광포도원에서 강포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